네, 저희 시골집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오른쪽에 보시는 키가 큰 풀은요, 돼지감자인데요. 겨울에 수확해서 말려서 차로 예, 복용하고 있고요. 파란색 건물은 창고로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왼쪽에 저희를 맞아주는 우리 깜둥이, 깜둥이는 항상 저희 집을 든든하게 지키고 있는 녀석이고요. 요것도 돼지감자고, 음, 밑에를 보시면은 이 빨간 거는 고추예요. 저희 어머니가 고추를 예, 말리고 계시고요. 그러면은 저희 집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집으로 들어가면 바로 아궁이가 나오죠. 야궁이하고 가마솥, 가마솥은 옛날 그대로고, 그리고 요 위에 처마 위에 보시면은 제비집들이 쭉 있어요. 제비집, 제비들이 좋아하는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아, 봄이 되면 저희 집에는 제비들이 항상 찾아오거든요. 지금은 제비들이 다 새끼를 쳐가지고 나간 상태고요. 요거 방문은 옛날 그대로입니다. 그리고 저희 집에는 고양이가 두 마리 있는데 이 녀석들은 저희 어머니 뒤를 항상 쫓아다니는 녀석들이고, 야, 앞마당에서 얘네들이 항상 놀아요. 네, 그리고 이 벽돌은 저희가 이제 내부 공사를 하면서 집안 내부를 음, 요즘식으로 좀 바꿨어요. 바꿔가지고 이렇게 만드는 거고요. 파란색 대문을 지나면 앞에 있는 나무는 매실나무고요. 한, 한 사십 년 넘었을 거예요, 아마. 그리고 이 앞에 보시면은 저희 텃밭 전경입니다. 예, 고추하고 콩하고 생강하고 들깨를 지금 심어 놓은 상태예요. 저 앞에는 지금 남의 집인데 그 대추나무가 쭉 있죠. 음, 이렇게 돌아가면은 이 앞에는 봉숭아 꽃이 쭉 있고요. 이 파란색, 이 녹색 요거는 이 넓은 거는 호박이에요. 요즘 호박이 좀 많이 열렸거든요. 그리고 앞으로 조금 더 가시면은 작은 텃밭을 만들어 놨는데, 이게 사실은 수박을 심었었어요. 수박을 심었었는데 지금은 이제 넝쿨이 다 죽고 수박만 덩그러니 몇 개 남겨져 있는 상태고요. 여기다가 지금 저희 어머니께서 들깨를 심어 놓은 상태예요.
그 수박은 이 애플 수박이라 해가지고 조금 작은 것들 있잖아요. 예, 복수박이라고도 하는데 얘 이렇게 있는데 요거를 한두 개씩 따먹으면 맛이 좋아요. 예, 맛이 좋고, 요거는 제가 야심차게, 예, 시골에 올 때마다 제가 신경 쓰고 있는 포도입니다. 이게 두 그루를 심어놨는데 한 오 년 전에 심었어요. 근데 지금은 한 백오십 송이 정도 열렸어요. 예, 봉지를 다 씌워놓은 상태고요. 몇 개는 포도가 얼마나 잘 익었는지 구분하기 위해서 봉지를 씌우지 않았거든요. 지금 요 이렇게 돼 있고, 이 두 번째 강아지 우리 누렁이는 닭집을 지키기 위해서 이 녀석이 딱 의무가 있어요. 닭집을 꼭 지켜야 됩니다. 족제비하고 오소리, 너구리 등이 닭들을 공격하기 때문에 우리, 우리 강아지가 항상 이 옆에서 지키고 있고요. 닭집을 이번 봄에 어떻게 이제 좀 지었어요. 좀 어설프게 지었는데, 요 뒤에는 닭들이 놀 수 있게 운동장을 만들어 놨어요. 그리고 닭은 네 마리, 총 다섯 마리죠. 암탉이 네 마리, 수탉이 한 마리인데 얘네들이 평소에는 이렇게 밖에 나가서 흙목욕하는 거를 굉장히 좋아하더라고요. 그리고 알은 항상 하루에 한 두세 개씩은 꼭꼭 나요. 예, 그래서 굉장히 신선한 계란을 저희가 공급받고 있고요. 요 앞에는 다른 분께서 농기계 같은 거를 많이 갖다 놓으신 거고, 지금 저희 텃밭의 전경이 쭉 나오고요. 음, 서쪽에서 바라본 저희 이제 집 측면 모습이죠. 예, 모습이 <laughs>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되어 있고, 오른쪽에 딱 보시면은 제가 포도나무를 이 년 전에 또 사다가 심었거든요. 이게 제가 알기로 거봉인 걸로 알고 있는데 아마 내년부터는 얘가 포도송이가 열리지 않을까 내심 좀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오이가 있고요. 음, 이렇게 해서 이제 저희 시골집 대충 보여드린 것 같은데, 이렇게 돌아가면 아까 제가 매실, 이제 매실나무가 두 그루가 있다 그랬잖아요. 요 앞에 두 그루가 있고, 예, 요 앞에서 보시면은 저희 집, 예, 앞마당 전경이 딱 보이실 겁니다. 그리고 지붕이 빨간색인데 사실은 저희가 그 기와집으로 쳤었는데 파란색 기와가 오래돼 가지고 개량형으로 해서 빨간색 지붕을 올렸어요. 예, 올린 모습이고요. 요 앞에는 저희, 어, 밭 전경이고, 요 밑에는 이제 다른 분이 좀 사세요. 상주는 안 하시고 가끔 오시는 분이고, 그건 비료포대에다, 포대에다가 제 동생이 고구마를 심어놨는데 어떻게 잘 자라는지 잘 모르겠어요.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은데, 하여튼 이렇게 해서 저희 시골집 대충 전경을 제가, 예, 보여드렸습니다. 네.